해야 돼. 지금 내가 지금 돈 아끼는 법 알려주는 거지. 나 서른 살 때 그 모습이 지금 보여.
네.
어.
아, 나 지금 약간 어지러워. 서른입니다.
저희 올해 서른일곱 됐습니다.
살짝 되돌릴 수 없을 것 같은 <laughs> 고민이 하나 있는데요.
큰 고민은
고등학교 때까지는 머리숱이 엄청 많고 머리숱이 엄청 두꺼웠어요.
여기 살짝 커튼 치면 장난 아니에요. 그다음에 정수리가 지금 이거 지금 난리 납니다.
머리숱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머리 빠짐, 정수리 넓어짐, 머리 넓어짐.
얇아지더니 빠지더라고요. 많이 그게 고민입니다. <laughs> 검은 콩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다고 검은 콩을 제가 챙겨 먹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검은콩을 진짜 우거우거 잘 먹어요. 마두카 그, 그런 성분도 있지 않아요?
마, 마, 마두, 카라? 머리 때문에 하고 있는 관리요? 뭐
열심히 기도도 <laughs> 하고 있고.
굳이 있다면 한방 샴푸 쓴다는 거?
제가 샴푸를 지금 독일제도 써봤고, 이런 이거 뭐 시-, 시원하게 해주는 거, 푸시 뭐 부스터 쓰는 거 그것도 써보고,
밖에서 관리를 받으려고 그러면 너무 너무 비싸잖아요.
한 달에 그래도 먹는 거 못지않게 나가는 것 같은데요.
혼자 살 수 있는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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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상담도 받았어요. 좀 유명한 데서.
네, 그렇게까지는 관리를 못 받고 있습니다.
제가 상담 받았을 때가 딱 서른 살, 서른한 살? 늦었다고 할 때가 제일 빠른 것이다. 야, 나랑 똑같네, 서른 살 때. 지금이야. <laughs> 너 잘 만났어. 서른 살에서 이제 칠 년 정도 더 살다 보면, 아, 그 처음 봤던 그 형 얘기 들을걸.